안녕하세요, EnjoyWhisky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위스키는 아드코어 50.1도짜리 제품이고, 이 제품은 committee release라고 한국에 들어온 제주면세점에서 팔았던 제품과 다르게 아드백 데이 때 그 committee에서만 판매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증류소에서 사시거나 아니면은 로열마일 위스키에서 그때 직구하셨던 분들은 가지고 계실 수 있는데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쯤 이 제품을 땄는데 지금 벌써 반 이하로 남아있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게 먹어가지고 원래는 소개시켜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이 아드코어 50.1도짜리 이 제품은 옛날 아드백 느낌도 나고 되게 실험적인 거를 사용한 제품이어가지고요. 블랙 몰트를 사용한 제품인데 지금 아드백에서 블랙 몰트는 아드코어에서 최초로 적용한 제품인데, 제가 46도 먹었을 때는 오, 밸런스도 튀네 별로네 이랬는데요. 이 50.1도짜리 먹었을 때 오, 정말 맛있다, 향도 정말 좋고 이 끝에 이 보리에서 주는 그 특유의 달달함이 쫙 오는데 오, 너무 괜찮다, 밸런스 정말 괜찮네, 이런 느낌을 드는 아드백은 고숙성 제어 거의 최초여가지고, 그래서 남은 거를 이렇게 소개시켜서 드려서 죄송하지만 아무튼 되게 맛있는 위스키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non-chill 필터된 제품인데 꼭 여과가 제대로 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필터링이 되게 잘 돼야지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얘는 non-chill인데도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되게 특이했거든요. 되게 신기하고. 그래서 한번 리뷰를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보시면은 이만큼밖에 안 남았습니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살짝 손에 묻은 거를 향을 맡아보니까 되게 가벼운 바닐라 향 올라오고 정말 좋습니다. nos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화사하게 청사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데요. 되게 과일 같은 느낌이 살짝 미묘하게 올라오면서 되게 달달한 느낌도 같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아드백 그 특유의 피트가 엄청 찌르는 느낌? 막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차콜의 느낌이 어느 정도 있는데, 이거는 살짝 바베큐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진짜 어마무시한 녀석인 것 같아가지고요. nosing할 때 되게 행복합니다. 솔직히 제가 최근에 이제 한국에서 오피셜로 파는 것들 있잖아요. 그 아드백 10년, 아드백 우거달 하고 아드백 언온가? 이렇게 세 가지가 아마 오피셜로 팔고 있을 텐데, 저는 그 세 가지의 그 특유의 그 아드백 향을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위비스티도 파는데 이 네 가지를 다 합쳐가지고 아드백의 진짜 느낌을 전혀 내지 못한다 요런 느낌을 좀 많이 갖고 있었었어요. 근데 위비스티는 자연산이니까 그렇게 피트가 더 세니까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다 이렇게 쳤는데, 다른 것들은 이제 왜 저런 식으로 아드백을 표현했을까? 아드백이 갖고 있는 느낌은 왜 없지? 이런 느낌이 너무 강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전혀 없고 오히려 더 향도 좋고 진짜 진짜 끝내주는 아이입니다. 컬러도 되게 연하거든요. 보면은 아드백 10보다도 훨씬 연하고 그렇습니다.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제일 큰 단점은 피니쉬가 엄청 긴 편은 아니고, 그리고 스파이시가 되게 적습니다. 이 몰트의 특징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스파이시가 한 10초 이내에 끝내버리고, 단맛이 쫙 올라오고 되게 바베큐장에 온 느낌? 되게 영국에서 말하는 피트가 바베큐 스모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되게 스모키하다, 오 되게 좋은데? 막 이런 느낌이 나면서 커피보다는 살짝 토피넛을 먹을 때 나오는 그 느낌도 나고, 아무튼 제가 최근에 마셔본 아드백 중에서는 거의 최고의 아드백입니다. 그리고 혀를 적당하게 오일리하게 감싸는 느낌이 있는데요. 너무 과하지도 않은데 되게 밸런스 잘 잡힌 아이인 것 같습니다. 이 아드백 50.1도 이 커미티는요, 정말 밸런스 좋게 나온 아드백인 것 같아가지고요. 되게 창의적으로 블랙보리를 썼는데, 블랙보리를 써서 요 정도 퀄리티를 뽑아낸 것 치고는 정말 아드백도 정말 예전처럼 맛있는 걸 만들 수 있는데, 요즘은 오피셜 라인업들이 한국에서 나오는 것들은 조금 많이 평이 안 좋은 것도 있고, 솔직히 피트가 너무 센 것도 있고, 되게 자극적인 것도 있고, 아드백의 그 밸런스를 전혀 찾지 못한 것도 있고, 그래서 손이 좀 잘 안 가게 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딴지 한 4일차 만에 반 이상 마셔버린 정말 정말 맛있게 먹고 있는 위스키여서, 지금 로얄마일 위스키에서 직구에서 갖고 있던 분들은 한번 열어서 마셔도 되실만 하실 겁니다. 이 제주면세용이랑 느낌이 정말 많이 차이 나가지고요. 드시면은 정말 이 아드코어 정말 맛있다. 괜찮네. 네, 하는 그런 위스키가 맞습니다. 영국에서 이 50.1도짜리에 대해서 평가는 와우 하는 그런 평가가 많고, 46도는 막 되게 안 좋은 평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 아드코어 50.1도 구하신 분이면은 나눠 드시거나 아니면 혼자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아니면은 경매에서 구할 수 있는 분들은 경매에서 한번 구해서 드셔도 전혀 나쁘지 않고 오히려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위스키입니다. 저는 솔직히 예전에는 피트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 아드코어 같은 아드백 같은 그런 피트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아드백 19년 피트 되게 좋아했었고, 예전에 나왔던 아드백 23년인가? 그것도 셰리 피트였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았고, 그 70년대 아드백도 맛있었고, 아드백을 되게 뭔가 향수에 사로잡힌 느낌이랄까요? 되게 되게 좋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나스 제품이지만 그 블랙베리를 사용했다는 것도 되게 특이한데, 그 특이한 거에 맛을 요 정도로 뽑아내니까 아드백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정말 확확 들게 만드는 그런 위스키여서 정말 기분 좋게 마시고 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